안녕하십니까 부모님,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봄의 기운 다가기 전에 우리 진달래와 같은 이 색깔로 세종예술과학영재 모집 요강을 딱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전체 인원 구십 명 선발하는 이 세종예술과학영재. 자, 어떠한 기준으로 학생들을 갖다 선발하게 되어지는지, 자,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 근데 어머님, 정말 이 세종예술과학영재 학교는요, 다른 영재학교하고 일정이 달라요. 그래서 혹시나 세종예술영재를 우리가 만약에 지원하시는 경우에는요, 일정을 정말 잘 파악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왜 이 이야기를 드리냐면 다른 영재학교는 날짜가 더 길어요. 근데 하루가 더 적어요. 그리고 시간도 다섯 시, 여섯 시가 아니라 오후 한 시, 세 시예요. 그러니까 이 마감 시간이 있는 것들이 다른 학교들보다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이 오전 시간에 움직이셔서 마지막에 지원을 갖다가 우리가 하실 때는 좀 자칫 잘못해서 시간을 넘기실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에서 지원에 대한 단계가 좀 다른 학교하고 사뭇 다르기 때문에 준비하실 때 정확하게 날짜 체크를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아, 참, 그리고 세종, 네, 영재 학교가 아니고요. 세종 예술영재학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체능이 아니에요. 네, 수학을 중점적으로 하는 학교인데 인문적 소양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술 붙은 것 뿐이지 거기서 우리가 영재학교의 특성에 대한 부분들이 다르지는 않습니다. 자, 일정에서 보시면 네, 이십사 일 우리가 원서 온라인 접수를 진학 어플라이에서 하는 건 똑같아요. 네, 근데 여기 딱 보이시죠? 여기 자기 개발 계획서나 교사 추천서를 갖다 이제 넣고 여기 보세요. 칠월 일일 네, 한 시까지, 네, 다섯 시까지 아니라 한 시까지예요. 네, 그 다음에 팔월 이일도, 네, 원래 팔월 삼일이거든요. 근데 팔월 이일 날 네 시까지, 네, 이 단계 지역인재 우선 선발 합격자 발표를, 네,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서 삼 단계 전형 접수도 한 시까지. 네, 다른 데는 아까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이렇게 우리가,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삼 단계에 대한 평가도, 네, 창의 융합 역량평가입니다. 역량평가입니다. 어, 이 역량평가가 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데에서의 그 영재성 다면평가나 영재성 캠프를 갖다가 이용한 평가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하고는 좀 다릅니다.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질을 우리가 이렇게 그 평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어떤 부분에서의 평가를 갖다 우리가 받을지에 대한 부분이 약간 불명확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의 모든 걸 갖다가 꺼내 보여줘야 되는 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모집 인원은 정원 내 전형 팔십사 명, 정원 외 전형 여섯 명, 그래서 총 구십 명입니다. 자, 그리고 지역인재 우선 선발에 대한 부분이 네, 사십오 명으로 네, 실제 정원의 오십사 퍼센트를 갖다 차지하기 때문에, 어, 가장 네, 많습니다. 자, 근데 이 지역인재로 우선 선발된 우리가 학생들도 학업 성취 관리를 갖다 위해서 삼 단계 일부 전형에 우리가 참여해야 되는 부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이제 어떤 어디 광주하고는 좀 다르게 세종 부분에 대한 배정 인원이 열 명이나 되죠. 네, 많아요. 네, 그래서 충북 세 명, 충남 세 명. 네, 자, 근데 다른 지역들은 한 명씩이 아니라 세종, 서울, 부산, 대구, 네, 인천, 오, 네, 여기는 이 부분에서 얘네들 다 두 명씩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일 단계, 이 단계 평가 결과를 종합해서 우리가 우발을 선발을 하고요. 네, 정원 내 모집 인원의 일 점 오 배수까지 우리가 해당하는 사람에 대한 것인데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중삼 지원자만 선발합니다. 네, 우선 선발 대상자에 대한 부분은 네, 중학교 삼 학년, 네, 그러니까 현 중학교 삼 학년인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지역인재 우선 선발에 대한 부분들 중에 중학교 삼 학년이 전체 인원의 먼저 오십사 퍼센트를 뽑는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형 방법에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대한 부분의 평가를 일 단계는 서류 전형, 이 단계는 영재성 평가, 삼 단계는 창의 융합 역량 평가인데요. 어우, 세종예술영재학교에서는 이 일 단계하고 삼 단계에 딱 명시되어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인성, 인성이에요. 네. 영재학교들이 인성에 대한 이 부분들에 대한 선발을 갖다가 하고자 하는 이유는 학생 수가 예전처럼 우리가 적, 그러니까 많지가 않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기본적인 부분에서의 다양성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실하게 공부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이제 선발하고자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이 있으면서 내 인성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좋은 친구들. 네, 정말 이 인성에 대한 부분들이 요새 지금 우리가 모든 입시에서의 트렌드잖아요. 네, 고입도, 대입도. 네, 그래서 인성에 대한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좋은 친구들을 우리가 선발을 하겠다. 네, 그리고 나머지 이 단계 평가는 영재성 평가인데 이 부분에 대한 평가는 다른 기타 영재학교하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사 추천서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말씀드리면 이제 지원자를 갖다 지도한 선생님이셔야 되고요. 네, 서로 다른 교사가 각각 온라인에 입력을 갖다가 하는데 추천자의 지도 교과 또는 담임 선생님의 여부, 현재 재직 상태는 내 관계가 없답니다. 네, 다른 영재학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언급 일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종예술영재학교는 이 부분에서 우리가 관계가 없다라고 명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단 부모나 친인척이나 사교육 관련자는 제외한다. 네, 네, 절대 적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네, 여기에 있는 평가 결과를 갖다가 매우 탁월, 매우 우수, 우수, 보통 이게 체크하도록 되어 있죠. 체크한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입력하면 이 학생에 대한 데이터가 명확하게 이제 산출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평가 결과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네, 실질적으로 우리가 교사 추천서에 입력되어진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그 학생의 추천 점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추천 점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여기서 이제 누적시켜서 하다가 보면 학생이 어느 정도에 대한 역량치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인지, 그리고 세종예술영재학교에서 선발하고자 하는 학생인지를 알 수가 있게끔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아, 요거는요, 샘플 온라인 입력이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여기다 현장에 써가지고 제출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 온라인으로 꼭 입력하라고 이렇게 써놓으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평가하는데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사례를 우리가 또 이야기하는데 거기서 추천 정도의 적극 추천, 추천, 보통, 미흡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무리 내용을 갖다 잘 썼어도 네, 적극 추천에 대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좀 받으면 네, 하, 학생이 우리가 거기 있는 부분에서 우리가 어떤 내용을 갖다 더 써야 되는지 그 다른 내용들의 기재 부분이 또 열리게끔 됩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추천서를 갖다 작성하신 가장 큰 이유를 다른 영재 학교하고는 다르게 한 번 더 묻고 있습니다. 영재라고 판단돼서, 그다음에 성적이 우수해서, 지원자의 요청에 의해. 네, 적나라하죠. 네, 네, 가장 많은 선생님이 뭐라고 쓸까요? 네, 영재라고 판단해서요? 아니에요. 네, 지원자의 요청에 의해서. 네, 근데 그게 큰 판단, 그 문제 되냐? 파-, 문제 없습니다. 근데 어, 정말 솔직하게 쓰는지 안 쓰는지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기준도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기소개서의 기록 제외 사항인데요. 경시대회 입상 실적 안 됩니다. 네, 교습과 관련에 대한 인증시험 또는 능력시험에 대한 실적 안 됩니다. 교외 수상 실적 안 됩니다. 네, 근데 지원자의 성명이나 부모의 우리가 어떤 성명을 포함한 사회적인 신분, 네, 경제적인 지위를 갖다가 암시하는 내용 절대 안 됩니다. 네, 자기소개서에 이런 내용이 들어간다면 네, 어떻게 된다? 떨어진다. <laughs> 네, 이건 불합격이에요, 그냥. 네, 근데 자기소개서에서 우리가 도전했던 경험, 노력에 대한 구체적인 사례를 들라 이렇게 하는 부분은 다른 기타 영재학교 자기소개서하고 똑같죠. 자, 그리고 이번 문항에서 예술적 소양, 그다음에 융합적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구체적인 사례를 들고 그 과정을 통해 배우고 느낀 점을 쓰시오라고 했는데, 이게 사실은 어떤 이야기를 갖다 하는 거냐면 인문 예술적 소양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림이나 아니면 우리가 독서를 갖다 통해서 탐구 동기, 어떤 동기부여를 갖다 받은 내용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가 그것을 표출하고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결론적인 부분에서 무엇인가를 갖다 만들었는지를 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체적인 사례에 대한 부분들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한 것들도 탐구적인 역량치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삼 번 문항에서는 우리가 가치 있었다고 생각하는 덕목 한 가지를 선택해서 실천한 구체적인 사례를 갖다가 어, 들고 배우고 느낀 점을 쓰시오라고 했는데, 자, 여기서 보면 정직, 책임, 존중, 배려, 소통, 협동, 기타가 있죠. 어떤 걸 체크하느냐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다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여기서 체크를 할 수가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만약에 이 부분에서 내가 자기소개서를 쓰는 입장이라고 한다면 저는 배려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이 모든 것에 대한 단어를 우리가 다 포함하는 단어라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배려하기 때문에 정직할 수가 있는 거고요. 배려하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내가 이 힘을 보탤 수가 있는 겁니다. 그 협동되죠. 그리고 네, 배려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존중할 수가 있고요. 배려하기 때문에 상대방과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왜? 내 이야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듣고 거기에 있는 부분에서 아, 리액션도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가 답변도 해줘야 되고, 또 거기에 맞는 질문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울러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 바로 배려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다면 저는 배려. 이런 의미에서 이 자기소개서에서 이 삼 번 문항만큼은 저는 영재 학교에서 인성이 좋은 친구들을 갖다가 뽑으려고 할 때 그 기준의 덕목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인 배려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영재교육진흥법에도 나와 있는 단어입니다. 네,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거듭날 수 있는 인재, 그 아이를 영재라고 칭한다. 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laughs> 자, 네, 사 번 문항에는 본교가 지원자를 선발해야 되는 이유죠. 아, 네, 지원 동기하고 똑같은 건데, 예, 어쨌든 간에 여기서 세종예술영재학교에 지원하게 되어진 이유를 명확하게 네, 적는데, 이건 사실 조금 약간의 가식이 필요하죠. 왜? 왜냐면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정말 앞과 뒤가 안 맞는 이야기들이 펼쳐지기 때문에 그 내용적인 부분에서 내가 왜 이 학교를 지원하게 됐는지를 깔끔하게 꼭 살펴보셔야 됩니다. 네, 세종예술과학영재 모집 요강에 대한 이야기, 네, 굵고 짧게 네, 이렇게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네, 사실 다른 학교들하고 일정에 대한 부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 지금, 네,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는 하지만, 네, 사실 지구온난화 인간의 어떤 과학적인 기술로 네, 해결 못할 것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 우리가 이 이공계 쪽에 관심이 있고 이공계 쪽에 대한 어떤 창의력이 있는 부분의 인재를 많이 길러내야 되는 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어, 예술 영재 학교라고 하더라도 이과 쪽에 많이 관심 있는 친구들이 지원을 해서 본인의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기회들을 꽉 네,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월달 힘차게 달려보기 위해서 또 좋은 정보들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꼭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